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냥 착한 줄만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지요. 조용히 무대를 채우던 그 남자가 지금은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으로 떠오르고 있다니 믿을 수 있습니까? 마치 조용한 호살의 강력한 물살처럼 순둥한 얼굴 뒤에 숨겨져 있던 이야기가 하나 둘씩 드러나고 있다. 그의 단정한 미소, 묵직한 눈빛, 성실한 무대 매너 모두 국민사위로만 알려졌던 손비나의 새로운 얼굴을 알리기 위한 예고편에 불과했다는 사실. 이제 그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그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다. 지금 그는 무대 밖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다. 전국 각지에서 밀려드는 행사 섭외, 방송가의 뜨거운 러브콜, 믿기 힘든 수입, 그가 단 한 번의 경연으로 끝났다면 이 정도로 놀라웠을까? 하지만 손비나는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었다. 그는 수익을 견인하는 핵심 인물로 떠오르며 이제는 트로트 행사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다. 단 한 번의 행사 출연에 1.500만 원, 손비나의 이름만으로도 지방축제가 멈추고 현수막과 무대 조명까지 손비나 맞춤형으로 커스터마이징 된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출연료는 최소 1,000만 원, 최대 1.500만 원에 달하며 이제는 돈이 있어도 날짜가 없어서 못 쓴다는 말이 돌고 있을 정도다. 실제로 한 공연 기획사 대표는 어느 지역에서는 손비나가 안 된다고 하니 아예 행사를 미루겠다고 했다 며 웃어 보였다. 그만큼 손비나는 단순히 얼굴만 알려진 출연자가 아니라 행사 자체를 변화시키는 인물이라는 것이다. 손비나는 이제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로 그 인지도는 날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다. 콘서트 메인 보컬은 물론 MC 역할까지 자연스럽게 해내며 하루에도 수차례의 러브콜을 받는다. 심지어 일정이 겹치면 지방자치단체들이 손비나를 확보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기도 한다. 그의 이름이 올라간 행사에는 반드시 관객들이 몰리고 그를 위한 특별한 대우가 이어진다. 지역 홍보 영상이나 농산물 축제 광고 모델로도 물밑 접촉을 시도 중이며 손비나의 일정 하나에 지역 행정이 움직이는 진풍경이 펼쳐지고 있다고 한다. 그렇다면 손비나의 수입은 어느 정도일까? 월 수입 1.500만 원? 그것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다. 그의 월 평균 수익은 최소 1.200만 원에서 많게는 1.700만 원까지 오간다. 이 수치는 단순히 행사 출연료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료, 유튜브 광고 수익, 브랜드와의 협업, 지역단체와의 홍보 계약까지 포함된 금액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직도 고정 예능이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만큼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가? 업계 관계자는 지금도 이렇게 벌고 있는데 향후 고정 MC 자리나 대형 광고 캠페인만 하나 터지면 단번에 월 수익 3.000만 원대도 가능할 것이라며 혀를 내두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비나는 여전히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인물이다. 그는 고향인 경남 하동군의 공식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지역 축제와 특산물 홍보 영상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고향을 위한 스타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 SNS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대단하다. 팬들과의 소통은 물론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만의 콘텐츠를 제작하며 또 다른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어가고 있다. 일부 콘텐츠는 수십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광고 단가까지 상승했다. 손비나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닌 방송과 디지털 콘텐츠를 넘나드는 하이브리드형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손비나는 이제 그저 노래 잘하는 착한 청년을 넘어 문화 가치를 창출하는 셀럽으로 변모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동을 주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며 그 존재 자체로 고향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그가 만들어낼 미래 수익의 절반도 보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손비나의 예능 감각도 무시할 수 없다. 그의 예능 첫 출연은 SBS 미운 우리 새끼였다. 그가 등장한 집들이 편에서는 단순한 조연에 불과했지만 시청자들은 단숨에 그를 알아보았다. 그 후 그의 예능 출연은 하나하나 화제가 되었고 그는 예능계에서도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다. JTBC 히든싱어에서는 폭소와 감탄을 자아내었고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는 순수한 사투리 토크와 반전 노래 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미스터트롯에서는 유쾌한 게임 센스와 남다른 입담을 발휘하며 예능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띄웠다. 손비나의 예능 감각은 단순히 만들어진 캐릭터가 아니라 그가 살아온 삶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온 것이다. 화려한 멘트보다는 진심이 묻어나는 표정, 정제된 말보다는 튀어나오는 사투리가 더욱 시청자들에게 닿는다. 그는 이제 예능계의 다크호스가 아니라 대세로 떠오를 준비를 마친 예능 천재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예능 감각뿐만 아니라 그는 산을 오르는 듯한 끈기와 인내로 무대 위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손비나는 대한민국 최초의 트로트 가수로서 700km를 완주한 기록을 가지고 있다. 그가 말하는 포기하지 않으면 꼭 정상에 도달하게 되어 있다 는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다. 그의 무대 위에서도 그는 고음의 끝까지 관객을 사로잡는다. 손비나의 삶은 그 자체로 서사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할머니의 품에서 자란 그는 그 시절을 극복하며 꿈을 키웠다. 그의 노래에는 그리움과 사랑, 그리고 진심이 묻어있다. 그의 이름과 함께 떠오르는 수많은 이야기들, 그 모두가 손비나의 진짜 매력이다. 이제 그를 웃기는 가수라고만 기억하지 말자. 손비나는 무대 위에서 그리고 그 너머에서 진정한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다. 손비나의 이야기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걸어온 길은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진 끈질긴 노력과 끊임없는 자기 발전의 결과물이다. 그가 가진 능력과 인내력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커리어만을 빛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다. 손비나는 순간의 영광보다는 지속적인 성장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밟아가고 있다. 그가 대중과의 소통에서 중요한 가치를 두는 부분은 바로 진심이다. 손비나는 무대 위에서만큼이나 일상에서도 진솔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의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채널에서 팬들과의 소통은 단순한 홍보나 광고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언제나 따뜻하고 진심이 담겨 있다. 손비나는 그저 스타로서의 이미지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걸어온 삶의 이야기와 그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데 주력하고 있다. 특히 손비나의 노래 속에는 그가 살아온 이야기가 고스란히 녹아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과거와 고향을 되새기며 이를 통해 청중에게 진정성 있는 감동을 전달한다. 그의 목소리에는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요소가 있다. 그래서 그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과거의 아픔이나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은 단순한 음성의 전달이 아니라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는 강력한 힘을 지닌다. 그가 성공을 거두는 과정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네트워크와 상호작용이다. 손비나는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각종 행사와 방송, 그리고 다양한 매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의 존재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 그는 끊임없이 업계의 흐름을 파악하고 이를 통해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가 소속된 기획사는 물론 다양한 방송국과 지역단체들이 손비나와 협업을 원하며 그의 존재감을 증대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 손비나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름이 아니다. 그의 이름은 곧 문화 콘텐츠와 직결되는 중요한 상징이 되었다. 지역 축제에서부터 대형 캠페인까지 손비나의 참여가 결정되면 그 행사나 프로젝트의 브랜드 가치가 상승한다고 믿을 정도로 그는 문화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트로트 무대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이제 자신만의 독특한 브랜드를 구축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궁금해진다. 손비나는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아티스트다. 그의 현재 인지도와 수익 구조는 앞으로 그가 진행할 예능 프로그램, 광고 캠페인, 그리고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예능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매력과 감동적인 음악, 그리고 지역 홍보 활동을 통해 손비나는 이제 한 명의 트로트 가수가 아닌 문화계의 거물로 떠오르고 있다. 뿐만 아니라 손비나가 그려가는 고향 사랑의 이미지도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는 경남 하동군의 공식 홍보대사로서 고향의 특산물과 관광지를 널리 알리기 위해 힘쓰고 있으며 그의 활동을 통해 하동군의 이미지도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다. 손비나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고 그의 고향을 비롯한 지역사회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는 자신이 이룬 성공을 고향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진정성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렇게 손비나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깊숙이 영향을 미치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변모했다. 그의 진심 어린 행보와 다채로운 활동들은 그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이자 문화 콘텐츠로 자리잡게 만들었다. 손비나의 미래는 무한히 열려 있으며 그의 가능성은 지금도 끊임없이 확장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의 또 다른 면모를 얼마나 더 발견할 수 있을까? 그가 만들어갈 내일이 오늘보다 더 기대되는 이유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손비나의 어떤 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노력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손비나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의 여정을 함께하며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